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아이고, 훈훈합니다.
<laughs>
네. 자, 지난 1차 선정 때 취득한 점수 그리고 방금 청중평가단께서 내려주신 점수를 합산을 해서 저희는 잠시 후에 총상금 무려 900만 원의 상금을 가지고 시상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10분간 브레이크 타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뒤에 만날게요. 화장실도 다녀 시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저녁 시간 많이 또 출출하시고 조금 지치기도 하셨죠? 여러분들도 물론이고요. 네, 하지만 이제 달콤한 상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네.
이 대회는 광주 KBS 유튜브 채널 플레이 버튼에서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댓글로 축하의 댓글 또 응원의 댓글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엘리가
네.
시상도 해요.
제가요?
예.
와우.
특별상 두 팀과 우수상 세 팀에 대한 시상을 우리 엘리가 하도록 하겠고, 만약에 엘리가 심사위원이었다면 마음속에 one pick 정하셨어요?
<laughs> 네. 네. 있죠.
있어요?
있죠. 하지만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과연 그 팀이 어떤 상을 탔을런지 기대가 됩니다.
네.
나는 혹시 분명히 내가 상 탈 것 같다 손 들어줄 수 있을까요? 왠지 내 느낌상 나는 뭐 하나로 탈 것 같다.
네. <laughs> 셀리 들었어요, 셀리?
없으십니까? 아, 셀리, 셀리.
<laughs>
좋아요. 과연 어떤 상을 타게 될지.
네.
자, 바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상식은요. 우수상 세 팀에게는 상장과 상금 100만 원, 그리고 최우수상 두 팀에게는 상장과 상금 150만 원, 그리고 대상 한 팀에게 상장과 상금 200만 원을 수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오늘 예정에는 없었던, 그러니까 고지되지 않았던 특별상을 또 두 팀께 나눠드릴 예정이에요.
와우.
상장과 상금 50만 원이 전라남도 1인 크리에이터 대회 오늘 어떠셨는지 마지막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저는 앞으로 진짜 온 세상 가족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전국으로 엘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간이 금방 갔어요. 네, 여러분들의 열정으로 함께 채워졌던 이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빛나는 작은 아이디어가